안녕하십니까, 전 교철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타볼 노선은 인천 일 호선 연장선입니다. 인천 일 호선 타고 인천 일 호선 타고 아라역과 신검단 중앙역을 거쳐서 검단 호수공원역까지 모두 가볼 예정입니다. 저는 일 호선 타고 서울역까지 간 다음에 서울역에서 공항철도 타고 공항철도 타고 계양역에서 계양역에서 인천 일 호선을 탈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서울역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서울역에 도착했고요. 이제 공항철도를 타러 가겠습니다. 드디어 공항철도 스카이존 도착했고요. 열차가 일 분 뒤에 출발해서 바로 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아라역에 도착했고요. 아라역의 모습은 그냥 역사가 깨끗하다. 그리고 스크린도어가 최신식이다. 아라역 출구는 팔 번 출구까지 있는데 전 안 나갈 겁니다. 안 나갈 거고요. 그냥, 그냥 대합실만 구경하다 내려오겠습니다. 대합실의 모습은 뭐 타는 곳 있고, 여기 엘리베이터 있고, 개찰구 있고, 아무튼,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럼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역인, 두 번째 역인 신검단 중앙역에 왔고요. 여기도 아라역과 똑같, 아라역과 똑같네요. 그냥 아라역과 똑같고요. 그냥. 근데 다른 점은, 아라역과 다른 점은 출구가 네 개까지, 사 번 출구까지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게, 그게 차이점. 출구를 거의 반으로 줄여버린 그 정도이고요. 일단 신검단 중앙역도 여기 엘리베이터 있고, 여기 무슨 연도카드 전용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게 있고, 엘리베이터 있고, 여기 에스컬레이터 있고, 아무튼 됐어. 검단 호수공원역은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도로와, 도로와, 도로와 길만 있고, 여기는 흙더미, 흙더미고, 저기 아파트 있고, 산이고, 저게 전부입니다. 정류장도 없습니다. 정류장도 없고요. 그냥 이게 답니다. 이게 다고요. 이게 다고요. 저게 답니다. 신호등하고, 신호등하고, 진짜 저게 전부입니다. 검단 호수공원역의 대합실은 아, 아까 본 아라역과 신검단 중앙역과 다른 모습입니다. 이렇게 원형, 원형 기둥이 있고, 검단 호수공원역도 아까 신검단 중앙역처럼 사 번 출구까지 있고요. 여기 일, 여기 일, 이 번 출구, 저쪽에 삼 번, 사 번 출구가 있습니다. 여기 개찰구 있고, 엘리베이터는 저쪽에 있나 보다.